자, 이번에 해볼 내용은 조금 응용된 내용입니다. 새롭게 정의된 함수와 정규 분포의 표준화라고 돼 있죠. 근데 겁먹지 마시고 그냥 하던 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보시면은 양의 실수 전체 집합을 정의역으로 하는 함수 에이치티는 평균이 이십이고 표준 편차가 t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 어, 따르는 확률 변수 x에 대해서 이렇다라고 돼 있습니다. 그럼 이걸 먼저 여러분들은 표준화부터 시켜주셔야 돼요. 이쪽. 표준화 시켜놓고 나서 보면 쉽습니다. 자, 그러면 에이치티는 그대로고 표준화 시키게 되면 Z, 그죠? 어, 시그마, 시그마가 t죠. t분의 x 빼기 m, 십오 빼기 이십이 되니까 마이너스 오가 될 겁니다. 이 함수의 뜻은 여기 일 넣으면 마이너스 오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을 에이치 일 함수값으로 가진다라는 소리입니다. 이 함수 이해되시죠? 자, 이때 옳은 것만을 고르는 겁니다. 자, 기역 볼까요? 에이치 이 점 오 하고 Z의 이, Z가 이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 자, 에이치 이 점 오는 어떻게 되죠? 여기 이 점 오를 넣으라는 소리입니다. 그럼 똑같이 이 점 오를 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P, Z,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자, 이거랑 P의 Z가 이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이 같냐 이 말이죠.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과 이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이 같냐라는 말이죠. 얘가 지금 <clears throat> 대칭이기 때문에 이 확률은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맞는 말입니다. 자, 니은 볼까요? 에이치 이는 어떻게 되나요? 에이치 이는 P에 Z, 자, 여기 이를 넣으면 되겠죠? 여기 이를 넣으면 똑같이 이를 넣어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어, 마이너스 이 점 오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 그 다음에 에이치 이 점 오는 어떻게 되죠? P에 Z에 여기 이 점 오를 넣으면 똑같이 이 점 오를 넣어주면 돼요. 그게 어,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이야기죠. 그럼 우리가 어, 표준 정규 분포 곡선을 생각하게 되면 요렇게 여기 영이 있을 거고 마이너스 이는 여기 있을 겁니다. 마이너스 이 점 오는 여기 있을 거고, 그럼 에이치 이는 요 확률을 말하는 거죠. 그 다음 에이치 이 점 오는 요 확률을 말하는 거죠. 그럼 당연히 얘가 크겠죠. 그죠? 그래서 에이치 이 점 오가 크다라는 말이 맞습니다. 다음 음, 똑같습니다. 에이치 오 디귿 자, 에이치 오는 P의 Z, 여기 똑같이 오를 넣어주면 되겠죠? 여기 여기 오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에이치 이는 어떻게 되죠? 에이치는 P의 Z의 마이너스 이 점 오가 되겠죠. 이렇게 여기 곱하기 다섯 배 하면은 같, 어, 다섯 배 한 게 크냐 그 말이죠. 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이렇습니다. 자, 요렇게 어, 여기 영이 있고 어, 마이너스 이 점 오는 여기 있을 거고 대충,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은 대략 여기 있겠죠. 마이너스 일은 자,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은 여기를 말하는 거죠. 여기 여기 보시면 영 점 삼사일삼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얘가 얘가 영 점 다시 이게 영 점 삼사일삼, 그러니 여기가 음 여기가 영 점 삼사일삼, 아니 다시 아 그쵸, 여기가 영 점 삼사일삼. 그럼 요 확률은 영 점 오에서 빼면 되겠죠. 그러면은 <clears throat> 영 점 일오팔칠이 될 겁니다. 그죠? 자, 근데 여기 이 점 오는 안 나와 있습니다. 여기 이밖에 안 나와 있지. 이는 대충 여기 있겠죠. 이 정도, 요 정도. 여기 마이너스 이가 있다고 보겠습니다. 그럼 요걸 정확히는 모르니까 요걸 이용하게 되면은 요 확률, 그죠? 요 확률. 그런데 요, 요 표시는, 요 표시는 요 확률을 말하는 거죠. 요 확률. 요게 지금 영 점 사칠칠이다 라는 이야기니까 이쪽은 얼마 되나요? 이쪽은 영 점 영일 다시 영 점 영이이팔이 되겠네요. 그죠? 요게 영 점 요게 영 점 영이이팔입니다. 그럼 여기다가 다 오를 곱했다라는 이야기죠, 지금. 그러니까 여기다가 오를 곱해야 되는데 지금 이 값이 안 나와 있으니 여기다가 오를 곱해보는 겁니다. 오를 곱하면 어떻게 되죠? 사에다가 일, 그 다음 오, 이십, 일, 일. 영 점 일일사공이 되죠. 근데 이 확률이 이 확률보다 크죠. 그래서 큰 값을 곱해도 얘가 큽니다. 얘가 커요. 그죠? 그러니까 얘는 틀렸겠죠. 답은 기역, 니은 삼 번 돼야 됩니다. 앞에 내용이랑 똑같죠. 단지 그걸 함수로 바꾼 것뿐입니다.
되겠죠? 자, 다음 문제. 확률 변수 x가 평균이 m, 표준 편차가 시그마인 정규 분포를 따를 때 실수 전체 집합에 정의된 함수 에프티는 이렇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이거 앞에 거랑 똑같죠? 일 넣으면 일에서부터 삼까지가 되겠죠. 그걸 함수 값으로 가지는 겁니다. 확률을. 이때 에프티는 t는 사에서 최대값을 갖고 최대값이 나왔습니다. 아이고, 이거 삐딱하네요. 자, 어, 정규 분포에서 그 확률이 최대가 되는 케이스는 대칭으로 돼 있을 때입니다. 이렇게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죠. 평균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와 이 지점과 이 지점이 대칭으로 돼 있을 때 그때 요 확률이 최대가 됩니다. 알고 있죠? 그럼 t는 사에서 최대값을 갖는다라는 소리는 이렇게 사를 넣으면 사, 육 되겠죠. 음, 그러니 p에 어, 사에서부터 육까지의 확률이 최대다라는 소리는 여기가 사고 여기가 육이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m 값이 가운데 있어야 되겠죠? 그럼 오가 된다라는 소리입니다. 이걸 알고 가는 거예요. 두 번째, 에프엠이 영 점 삼사일삼이다. m이 지금 오라고 구했죠? 그럼 에프엠, 에프오라는 소리죠. 오. 오에서부터 칠까지의 확률이 요거라는 소리입니다. 그럼 P 오에서부터 칠까지의 확률이 영 점 삼사일삼이다. 그러면 표준화를 시켜주게 되면 시그마분의 평균이 온도 이게 오가 돼 있죠. 영입니다. Z 시그마분의 칠 빼기 M 오. 그럼 이가 되겠죠. 이게 영 점 삼사일삼. 아, 영 점 삼사일삼 여기 있죠? 일이라는 소리입니다. 여기 일. 그 말은 시그마가 얼마다? 이라는 소리겠죠. 자, 끝났습니다. 이때 에프 칠의 값을 구하는 건데 에프 칠은 어떻게 되죠? 똑같이 여기 칠 넣어주시면 됩니다. 칠, 칠. 그럼 여기 구가 되겠죠. 그래서 이 확률을 구하라. 어, P에 칠보다는 크거나 같고 구보다는 작거나 같을 확률을 구하라. 이렇게 되고, 자, 표준화하게 되면은 시그마 이분의 칠 빼기 오, 이가 되겠죠. 그 다음 Z 시그마 이분의 구 빼기 오, 사가 되겠네요. 결국은 P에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보다는 작거나 같을 확률을 구하라. 그 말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자, 다시 그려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일, 영이고, 그죠? 표준화 시켰으니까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일 거예요. 그럼 요 확률을 구하라는 이야기인데 표에서는 이 돼 있으면 요게, 요게 지금 영 점 사칠칠이다라는 소리입니다. 그럼 여기서 요걸 빼주면 되겠죠. 요걸. 그래서 여기서 요거 빼주시면 끝나는 겁니다. 그러면 답은 영 점 일삼구오 이렇게 답이 나와야 되겠죠. 괜찮죠? 자, 다음 문제. 확률 변수 x는 평균이 m, 표준 편차가 시그마인 정규 분포를 따르고, 자, 이거라고 돼 있습니다. 에프엑스가. 이때 m이 자연수이고, 이런 거 놓치시면 안 됩니다. m은 자연수예요. 자, 이런 조건, 이런 조건일 때 에프케이가 영 점 구칠칠이를 만족시키는 k값을 구하는 겁니다. 일단 요거 표준화부터 시켜야 되겠죠. 자, 그래서 에프엑스 p의 z 아무것도 모릅니다. 지금 시그마도 모르고, 그죠? m도 모릅니다. 요렇게 해야 되겠죠. 자, 그, 그래서 뭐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을, 어, 확률을 함수값으로 가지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인가요? 자, 표준화 시켜볼까요? 영 점 오보다 크거나 같고 z, 지금 여기 이분의 십일이다 라는 소리는 여기 이분의 십일을 넣으라는 소리겠죠. 그래서 시그마 분의 이분의 십일 빼기 m이 영 점 육구일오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표준화가 된 그래프를 그려보게 되면은 자, 이렇게 될 텐데 여기가 지금 영이죠. 영이고 영 점 오는 지금 요거 동그라미라고 생각하세요. 동그라미. 요렇게 동그라미라고 생각할 때 이 동그라미가 이 숫자와 이 숫자를 보는 겁니다. 동그라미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인데 그게 영 점 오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돼요. 그 말은 이 동그라미가 여기 있거나 영 되면 영 점 오가 되죠. 요 확률이니까. 그 다음 여기 어딘가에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 값보다는 작아야 되네요. 영 점 육구일오, 음, 영 점 오를 빼버리게 되면 여기서 영 점 일구일오가 되는데 그게 지금 여기 있죠. 그게 영 점 오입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은 영 점 오가 대략 여기 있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요 동그라미 요 값은 여기 어딘가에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왜? 그래야 요렇게 해서 영 점 오하고 영 점 육구일오 사이에 있을 테니까. 요게 지금 영 점 오고 요 넓이가, 그죠? 그 다음에 요 넓이가 영 점 육구일오이기 때문에 그 사이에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값은 요렇게 영 점 오와 영, 영, 영과 영 점 오 사이를 움직이게 되겠죠. 자, 그 말을 식으로 표현해 보게 되면은 이렇게 됩니다. 시그마 분의 이분의 십일 빼기 m이 요거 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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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여기가 지금 이 시그마분의 이분의 십일 빼기 m이라는 소리예요. 그 값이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뭐보다는 영 점 오, 이분의 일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 그죠? 자, 요 식을 어, 양변에 시그마를 곱해버리게 되면은 영, 이분의 십일 빼기 m, 이분의 일 시그마 이렇게 되겠죠? 되겠죠? 요 식을 구해놓고 그 다음 에프 이분의 십삼이 영 점 팔사일삼이래요. 자, 에프 이분의 십삼. 에프 이분의 십삼은 똑같죠? 여기 이분의 십삼을 넣었다는 소리니까 여기 똑같이 이분의 십삼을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P, Z, 시그마 분의 이분의 십삼 빼기 m이겠죠. 이 확률이 영 점 팔사일삼이래요. 자, 지금 영 점 오를 넘어섰기 때문에 요 값 보이시죠? 요 값은 얼마가 돼야 될까요? 여기서 영 점 오를 빼주게 되면 영 점 삼사일삼이 되겠죠. 영 점 삼사일삼 여기 있죠? 그게 일이라는 소리입니다. 얘가 일. 그죠? 그래서 시그마 분의 이분의 십삼 빼기 m이 자, 일이다라는 소리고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식은 이거죠. 이분의 십삼 빼기 m이 시그마와 같다. 이렇게. 그럼 우리는 지금 여기 요식 구해놨죠? 이 식과 이 식을 적절하게 이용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시그마가 보이네요. 요 자리에다가 요걸 집어넣어 줄까요? 그럼 이런 식이 나올 겁니다. 어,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분의 십일에 빼기 m, 그 다음에 이분의 일에다가 이분의 십삼 빼기 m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를 곱해버리면은 영, 십일 빼기 이엠이죠. 이게 이분의 십삼 빼기 m이 되겠네요. 자, 그럼 이제 우리는 요렇게 하나 풀고 요렇게 하나 푸는 거죠. 다시 요렇게 하나 풀고 요렇게 하나 푸는 거죠. 연립부등식이니까. 그럼 요렇게 풀면 m 값은 이분의 십일보다는 작거나 같다 가 나오겠죠. 그 다음 요렇게 풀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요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m 되고 요쪽으로 넘어오게 되면은 십일 빼기 이분의 십삼 얼마죠? 이분의 이십이니까 이분의 이십이에서 십삼을 빼게 되면은 구인가요? 그죠? 이분의 구. 그래서 m 값이 이분의 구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렇게. 어, 결론적으로 m 값은 이분의 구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분의 십삼보다는 작거나 같겠죠. 얘는 지금 사 점 오고, 아, 다시 이분의 십삼이 아니라 이분의 십일이죠.
얘는 지금 오 점 오입니다. 그런데 애초에 지금 요 조건 <clears throat> m이 자연수라는 조건, 그럼 이 사이에 있는 자연수는 오밖에 없죠. 아, m이 오구나. 그죠? 자, m은 오입니다. 그러면 그걸 여기다 집어넣어 주게 되면은 어, 시그마는 이분의 삼이 되겠네요. 이렇게. 자, 그걸 그대로 가져와서 자, 여기 다시 적어 드릴까요? m이 얼마였죠? 오고, 그죠? 시그마가 이분의 삼입니다. 이렇게. 이때 자, 에프케이가 영 점 구칠칠이 똑같습니다. 에프케이 여기 k를 넣으라는 소리죠. 여기 k를 넣어주게 되면 시그마는 이분의 삼, 얘는 m, 오. 그래서 P, Z, 시그마 이분의 삼분의 X, K죠. 빼기 M, 미 얼마다? 영 점 구칠칠이. 자, 그러면은 뭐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이 영 점 오를 넘어섰습니다. 그럼 영 점 오를 빼줘야 되겠죠. 그럼 영 점 사칠칠이를 읽어주시면 돼요. 이. 아, 얘가 이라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이분의 삼에 k 빼기 오가 이라는 소리고 이쪽으로 곱해주게 되면 삼이죠. 마이너스 오 넘기게, 넘겨주게 되면 결국 k 값은 팔 나오겠네요. 표준 정규 분포에다가 함수를 섞어 놓은 것 뿐입니다. 그죠? 요 함수만 이해하시면 되겠죠. 확률을 함수값으로 가지는 그래프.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